칠월 삼십일일 셀트리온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포모 증후군에 고금리인데 다시 비투 급증하였다. 포모. 남들 다 가는데 나만 못 가는 거 아니야? 특별한 분석 없이 잘 모르면서 그냥 땡겨서 쓴다는 거죠. 위험한 시그널입니다. 그러나 국내 증시에 아직까지 이런 분들이 많이 계시는 것 같아요. 안타까운 부분이고요. 이차전지 롤러코스터에 하루 거래대금 이 년 만에 이십칠조 원을 돌파하였다. 밑도 끝도 없이 가격이 급증하게 되면 달려든다는 거죠. 이거를 좀 바꿔보고 싶은데 어려울 것 같습니다. 금융, 경제, 그리고 투자에 대한 근본적인 그 부분에 대해서 우리 대한민국 사람들은 반드시 교육이 필요합니다. 늘 이용만 당하니까. 에코프로 그룹주 엘엔에프 비투 일조 넘는다. 한 달 새 천억 가까이 불어. 이제는 진짜 고점 에코프로 비엠 사장 임원 줄줄이 주식 팔았다. 먼저 이차전지 흐름을 좀 볼게요. 에코프로 비엠 고점을 찍고 보시면 이렇게 양봉이 좀 나오고 있어요. 이거 물량 소화하고 갈까요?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세요? 갈 확률이 높을까요? 무척 현저히 낮다. 여기에 고점에서 거래량이 터졌다. 그러면서 임원 또한 매도가 나왔다. 윗꼬리를 달았다. 그리고 지금 보시면 엄청나죠? 이거 슈팅 나온 거? 이거 백 퍼센트 되돌려줍니다. 백 퍼센트 위험합니다. 그런데 이걸 들어가겠다고 달려들었다. 제가 좀 마음이 좀 아파요. 국내 그 주식에 투자하시는 분들이 전혀 그 기반 자체가 없고 투자에 대한 철학도 없습니다. 안타까운 부분이죠. 뭐 경제방송이나 증권사나 그런 데서 자꾸 단기적으로 이렇게 유도하시는 분도 많이 계시고, 사실 단기는 저는 투자로 보고 있지 않거든요. 저는 그냥 매매를 제 그 인생사에서 아예 빼버렸습니다. 그거를 저는 매매라고 표현하고 싶지도 않아요. 제 개인적인 의견은. 어쨌든 에코프로 비엠, 그 다음 포스코퓨처엠 똑같죠? 똑같이 생겼어요. 그죠? 똑같이 슈팅 나오고 상승에 나오겠다. 지금도 들어가시는 분이 계실까요? 상당히 위험합니다. 삼성 에스디아이 좀 얘는 약하죠? 그쵸? 그 다음 엘엔에프 얘도 좀 약해요. 그 다음 엘지에너지솔루션 얘도 좀 약합니다. 이차전지는 한 타임 식는 게 이제 다가오는 것 같아요. 오늘 셀트리온 흐름을 좀 볼게요. 셀트리온 바닥권에서 찔끔 일 점 구오. 자, 일 점 구오 상승했다. 찔끔. 셀트리온 헬스케어 찔끔 상승했다. 이 점 삼삼. 제약 영 점 이삼 약보합. 제약의 주가는 그나마 좀 탄력적이네요. 어쨌든 중요한 건 피비엠 소식을 좀 기다리고 있는데 아직까지 제가 소식이 안 나왔거든요. 나오는 대로 업데이트를 해드리겠습니다.
국내 시가총액 상단 한번 보겠습니다. 엘지에너지솔루션 삼 점 삼이, 포스코홀딩스 삼 점 칠이, 포스코퓨처엠 삼 점 삼삼, 뭐 네이버 칠 점 오팔. 간만에 네이버가 상승이 나왔고요. 이차전지가 반등이 나오는데 네이버가 상승이 나왔고 셀트리온도 크진 않지만 상승이 조금 나왔다. 기존과는 사뭇 다른 흐름입니다. 어쨌든 중요한 건 이제 자금이 돌아나갈 준비를 조금 하고 있는 걸까요? 저는 기대를 해봅니다. 이차전지는 제가 봤을 때 끝났습니다. 제 기준이에요. 이미 피해자가 너무나 많이 양산되었기 때문에. 코스닥도 마찬가지입니다. 이차전지가 달렸기 때문에 상승권에 대한 오늘 코스, 코스피가 영 점 구삼, 코스닥이 이 점 사삼, 코스닥의 상승은 이차전지가 끌었던 부분이에요. 아까 보셨겠지만. 그러나 저는 개인적으로 그게 끝나고 그 자금이 제약바이오 그리고 반도체 한번 봐볼게요. 반도체 흐름을 보게 되면 바닥권에서 흐름이 돌아나가고 있죠. 물량을 소화하고 나가는 게 건강하게 갈 수가 있겠죠. 얘가 시장이 좀 받쳐줘야 그 다음 제약바이오로 얘가 받쳐주는 기반 안에서 오는 거를 제가 기다리고 있는 부분이에요. 네이버, 카카오 얘도 심박동이 거의 죽어 있었거든요. 최근에 조금 반등이 나오고 있다. 셀트리온보단 조금 낫네요. 카카오도 거의 심박동이 죽어 있었죠. 그쵸? 얘는 진짜 죽어 있네요. 바닥권에서 찔끔 반등이 나오고 있다. 자, 그러면서 그동안 달려왔었던 에이치디 한국조선해양, 우리나라 대한민국의 조선의 심장이죠. 얘가 이제 차익 실현 물량이 좀 나오고 있어요. 분위기가 전환됐다가 현대차도 조금 그동안 경기 민감주로서 좀 반등이 나왔죠. 실적 또한 굉장히 좋았습니다. 현대차도 차익 실현 물량이 나와 있죠. 자, 그러면 자금을 과연 어디를 쏠까요? 선별되게 지금 쏘고 있을까요? 제약바이오 못 갔잖아요. 그냥 셀트리온 못 갔습니다. 과연 얘네가 시기를 언제쯤 쏠까요? 피비엠 등재 소식이 무척 기다려지고요. 차분하게 그 소식을 기다려보죠. 셀트리온 안과질환 바이오시밀러 임상 삼 상에서 동등성을 확인하였다. 아일리아 바이오시밀러죠. 이천이십삼 년 미국 망막학회에서 결과 첫 발표하였다. 임상 삼 상은 스페인, 헝가리, 체코 등 총 십삼 개국에서 당뇨병성 황반부종 환자 삼백사십팔 명을 대상으로 진행되었다. 유효성, 안정성, 면역원성성 평가에서도 아일리아와 유사한 경향성을 확인했다고 회사는 설명하였다. 이 임상 결과를 바탕으로 에프디에이와 식약처의 품목 허가 신청을 완료했으며 향후 유럽 등 세계 주요 국가에 순차적으로 허가 신청을 할 계획이다. 이번 임상 결과는 지난 이십팔 일부터 다음 달 일 일까지, 다음 달 일 일까지죠. 미국 시애틀에서 열리는 세계적인 안과질환 관련 국제학술대회에 미국 망막학회에 발표가 되었던 부분이었다. 학회에서, 세계적인 학회에서 발표가 되었다. 아일리아 추가적으로 출시가 되죠. 프롤리아, 악템러, 졸레어, 그리고 스텔라라, 아일리아 다 출시를 예정에 있습니다. 그러려고 한다면 수급이 와야 됩니다.
자, 오늘 셀트리온의 공매도 매매 비중 사 점 삼칠, 거래량은 사십사만 사천 주, 오늘 일 점 구오 상승 마감. 헬스케어 공매도 매매 비중 십 점 사이, 거래량은 팔십칠만 구천 주, 오늘 이 점 삼삼 상승 마감. 셀트리온 제약 공매도 매매 비중 육 점 구삼, 거래량은 오십오만 구천 주, 오늘 영 점 이삼 강보합권에서 마감을 하였습니다. 셀트리온의 호가창과 삼형제의 수급을 보겠습니다. 먼저 셀트리온, 신한 매수창구에 보이고 있습니다. 매도와 매도 항상 보이네요. 정말 제가 방송하고 꽤나 오랜 시간 동안 얘네를 하루도 안 빼놓고 본 것 같아요. 대단해요. 그죠? 정말 하루도 안 빠지고 출근을 합니다. 신한은요. 자, 그리고 외국계 창구의 장중 흐름을 좀 보겠습니다. 메릴린치 찔끔 들어왔고요. 장 초반 제이피모건을 통해서 오늘 조금 들어왔다. 제이피모건과 신한 항상 보이는 창구이죠. 고로 얘네 수급은 참고만 할 필요가 있겠죠. 그쵸? 중요한 건 수급이 보니까요, 예전과는 조금 사뭇 다르네요. 살짝 외국계 창구를 통해서 오만 구천 주, 방금 보셨다시피 제이피모건, 그리고 신한, 이게 검은 머리일까요? 어쨌든 중요한 건 기관은 만 육천 주 매도, 개인은 사만 이천 주 매도입니다. 외국인이 십사만 팔천 주 순매수, 기관은 아직까지 구십오만 구천 주예요. 구십오만 구천 주 중에서 연기금이 오십팔만 주를 담당하고 있습니다. 대부분 많이 담당하고 있죠. 사모펀드 십만 주 매도, 금융투자 보험 투신은 매도량이 좀 줄었어요. 보험은 십삼만 주, 사모펀드가 십만 주. 그리고 금융투자와 투신, 은행은 조금 있으면 플러스로 전환될 것 같습니다. 결국 이 구십오만 주에서 연기금이 플러스로 돌아서야 되겠죠. 한 달 기준 삼 거래 빼놓고 다 매도였거든요. 이제 외국계는 이제 플러스로 좀 돌아서고 있죠. 그쵸? 이 기관도 돌아서야 되겠죠. 개인의 매수량이 한 달 기준 사십만 주까지 줄어들었죠. 요게 이제 마이너스로 바뀔 겁니다. 감이 오시죠? 이차전지는 꺾이고 얘는 수급이 개인은 마이너스, 외국인은 플러스, 기관도 플러스로 바뀐다. 늘 보이던 현상입니다. 다만 제가 기다리고 있는 건 뭐다? 추세를, 추세를, 추세를 돌려나가면서 연속적으로 갈 수 있느냐. 이거는 실적과 모멘텀이 더해지면서 같이 나갈 수 있는 부분이죠. 그래야 수급이 물량을 소화하면서 안전하게 갈 수가 있는 부분입니다. 제가 바라는 부분이기도 하고요. 헬스케어 쌍끌이 매수가 들어왔고요. 외국인 기관 오만 주, 기관 육만 오천 주, 개인은 십만 주가 나, 매도가 나왔고요. 자, 기관 오만 육천 주는 금융투자가 대부분 다 들어왔습니다. 사모펀드 팔천팔백 주, 금융투자 육만 주, 보험과 투신이 각각 육천구백 주, 육천칠백 주 매도가 나왔고요. 얘가 개인이 십만 주 매도하면서 드디어 이십팔만 삼천 주, 이십팔만 주, 조금만 빠지면 마이너스로 바뀔 것 같아요. 외국인도 십팔만 육천 주 플러스로 돌아섰죠. 결국 셀트리온과 똑같이 팔십사만 칠천 주예요. 기관이. 이 기관 물량은 사모펀드가 삼십팔만 팔천 주, 연기금이 삼십팔만 주 매도가 나오고 있는데 얘네가 플러스로 돌아서야 되겠죠. 얘도 셀트리온과 정말 거의 유사합니다. 개인의 매도가 마이너스로 바뀌고 외국인이 플러스로 바뀌었죠.
기간이 플러스로 바뀌는 폭이 확대가 될 때 주가는 바닥에서 돌아나가더라. 이미 돌아나갈 때가 됐어. 그런데 제가 기다리는 부분은 뭐다? 연속적으로 갈 수 있느냐. 셀트리온 기준으로 이십만 원 돌파가 나오면서 거래량이 터지면서 연속적으로 달려나갈 수 있는 흐름이 나오느냐. 그게 중요한 겁니다. 제약, 기관 만 이천 주 매도, 외국인은 육만 이천 주, 개개인은 칠천사백 주 순매수가 나왔어요. 얘를 보게 되면 똑같죠. 한 달 기준 사십삼만 주 순매수, 외국인과 기관은 각각 십만 주, 삼십삼만 구천 주 매도가 나오고 있습니다. 얘도 수급이 전환이 돼야 되겠죠. 자, 셀트리온 스타트를 언제 끊을 수 있을까요? 분위기는 조성이 돼 있다. 수급을 쏘는 시기는 그들이 정할 겁니다. 힘 빼지 마시고 편안하게 걸어가시길 바랍니다. 자, 그리고 자꾸 댓글로 꼬는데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자꾸 꼬면 차단하고 삭제할 겁니다. 지금은 투심 관리가 굉장히 중요하고요. 여러분들께서 힘드시더라도 평상시와 똑같이 지내볼 수 있도록 해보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지금까지 기다려 오셨기 때문에 평상시와 똑같이 지내보세요. 이미 일 년 반 이상 바닥권을 기었고요. 일 년 이상 하락했습니다. 총 이 년 반이 넘었죠? 그럼 우리 시기도 올 때가 되었어요. 오늘 방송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